3월 29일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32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병사들이 예수를 뜰 안으로 끌고 갔다. 그곳은 총독 공간이었다. 그들은 온 부대를 집합시켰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예수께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서 머리에 씌운 뒤에 유대인의 왕 만세하면서 저마다 인사하였다. 또 갈대로 예수의 머리를 치고 침을 뱉고 무릎을 꿇어서 그에게 경배하였다. 이렇게 예수를 희롱한 다음에 그들은 자색 옷을 벗기고 그의 옷을 도로 입혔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갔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길에 그곳을 지나고 있었다. 그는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로서 구레네 사람 시몬이었다. 그들은 그에게 강제로 예수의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하였다. 그들은 예수를 골고다라는 곳으로 데리고 갔다. 골고다는 번역하면 해골 곳이다. 그들은 몰약을 탄 포도주를 예수께 드렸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받지 않으셨다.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의 옷을 나누어 가졌는데 제비를 뽑아서 누가 무엇을 차지할지를 결정하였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때는 아침 9시였다. 그의 죄패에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적혀 있었다. 그들은 예수와 함께 강도 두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하나는 그의 오른편에 하나는 그의 왼쪽에 달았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머리를 흔들면서 예수를 모욕하며 말하였다. 아하, 성전을 허물고 사흘 만에 짓겠다던 사람아, 자기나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려무나. 대제사장들도 율법학자들과 함께 그렇게 조롱하면서 말하였다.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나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는구나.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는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보고 믿게 하여라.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달린 두 사람도 그를 욕하였다. 아멘. 사형언도를 로마 총독 빌라도가 내렸죠. 그런데 바로 사형장으로 끌고 간 게 아니라 병사들이 예수를 총독 공간으로 끌어갔습니다. 그들이 온 부대를 집합시켰습니다. 한 200명 정도 되는 로마 병사들이 집합해서는 예수님을 이제 조롱하는, 희롱하는 거죠. 유대인의 왕 만세라고 하면서 대관식을 좀 치러주는 겁니다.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머리에 왕관같이 쓰게 한 다음에 이제 갈대까지도 이렇게 지팡이, 갈대 지팡이를 들게 하고 그런 식으로 그리고 무릎을 꿇고 진짜 경배해요. 진짜는 아니지만 아무튼 쇼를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자색 옷을 벗기고 다시 그의 옷을 입히고 이제 사형 끌고 나가죠. 그것은 사실 그들은 대관식을 치러준 것이 실용하기 위해서 한 것이지만 제대로 된 거예요. 왜냐하면 사흘 후에 부활하셔서 유대인의 왕만이 아니라 온 만왕의 왕으로 경배를 받으실 분이기 때문에 제대로 그들이 대관식을 치러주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는데 원래 그 십자가의 가로기둥을 죄수들이 그걸 끌고 가게 했어요. 사형장까지, 형장까지. 근데 예수님은 이미 채찍질을 당하셨기 때문에 온 몸이 뭐 엉망진창이죠. 그래서 스스로 그 기둥, 그 가로 기둥을 이렇게 지고 갈 수가 없어. 한 45kg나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무거운 가로 기둥을 끙끙거리면서 끌고 가게 한 것은 죄수로 사형수로 하여금 살고자 하는 의지를 완전히 꺾기 위한 것도 있었고, 그것을 보는 많은 사람들에게 로마에게 대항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전시효과도 있었던 거죠. 자, 그런데 이제 그 로마 그 병정이 볼 때 예수님이 제대로 끌고 갈 수 없으니까 마침 건장한 사람, 구레네 사람 시몬을 강제로 끌고 가게 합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로서 구레네 사람 시몬이다 하는 것을 보면서 이 사람들은 디아스포라죠. 그래서 구레네에 사는 사람들인데 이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왔던 그런 사람 유대인들인데, 근데 루포는 나중에 로마서에 루포의 어머니가 내 어머니다라고 사도 바울이 할 정도로 초대 교회의 기둥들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만남이 시몬이 예수님을 이때 만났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좀 우연히 만난 거지만 우연이 아니라 그가 결국은 그렇게 무거운 짐을 대신 지고 가면서 예수님 대신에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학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자, 골고다까지 끌고 갔고 몰약을 탄 포도주를 물들였지만 거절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마취제를 통해서 고통을 견디시는 것이 아니라 6시간 동안을 그냥 고통을 견디셨어요. 근데 이제 고통을 견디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고, 사람들이 예수님이 6시간 동안 이제 십자가 달려 계신 동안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욕하면서, 아하, 성전을 허물고 사흘 만에 짓겠다는 사람아, 너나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이렇게 아주 모욕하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 내려오실 수 있었어요. 하지만은 예수님은 끝까지 많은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이 그렇게 헌신, 희생하신 거죠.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 함께 조롱하면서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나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는구나. 이게 맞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기를 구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남을 구원하러 오신 것이기 때문에 제대로 예수님의 사역을 지금 끝까지 감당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 이렇게 명칭을 유대인의 왕, 뭐 이스라엘의 왕 같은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고 조롱하면서 말하지만 사실상 그들이 제대로 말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으면은 그들도 정말 유대인의 왕, 이스라엘 왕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겠지만은 그렇지 못했던 것이 안타까운 이런 일이죠. 근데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달린 두 강도도 예수님을 모욕했다, 욕했다 하지만 나중에 이제 한 강도는 회개하는 거죠. 자, 이 십자가에 달려 계신 예수님은 그런 이런 멸시천대 십자가를 우리가 대신, 우리 대신 지시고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를 대신 받으시고 그러셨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날 구원받아 또 죄 용서함 받고 하나님 아들, 하나님 딸로서 예수님 오실 때 다시 우리가 만나게 될 것을 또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살게 된 복을 받은 것을 감사하며 하루를 지내는 복된 하루 되길 축복합니다.